약밥 4종 비교 영상입니다. 창억, 마음이가, 총각네, 햇반 꿀약밥을 직접 구매해 맛을 평가합니다. 각 약밥의 특징과 맛에 대한 솔직한 후기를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하는 창억 약식. 쫀득하고 달콤한 맛이 일품인 냉동 약식 500g 한 개를 12,900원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즐기는 특별한 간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창억 입안 가득 달콤한 약식 500g, 한입 가득 퍼지는 행복. 정성껏 만든 약밥으로 달콤함이 입안 가득 퍼져요. 든든하고 맛있는 한 끼 식사로 오늘 하루를 더욱 즐겁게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맛과 건강을 모두 잡은 마음이가 건강한 약밥 8개 입. 든든하고 맛있는 약밥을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320g으로 넉넉한 양, 6,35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총각쓰떡 약밥, 건강과 맛을 한번에 개별 포장으로 간편하게 즐기는 영양 가득 약식떡 10개. 지금 놀라운 할인율 76% 혜택으로 19,800원에 만나보세요. 맛있는 약밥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달콤한 꿀약밥이 반값 할인, 햇반 솥반 꿀약밥 4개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든든하고 맛있는 한 끼 식사로.